반갑습니다, B타민 여러분. 저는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의 신두온 매니저입니다. 자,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2024년에는 어떤 BMW 차량들이 출시가 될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. 지금 띄워드리는 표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1에서 2분기에는 iX2 그리고 X2 모델이 런칭이 될 예정이고요. 그리고 3, 4분기에는 보시는 표와 같이 3시리즈 그리고 4시리즈의 LCI 두 번째 버전이 런칭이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X3와 X4 모델도 런칭이 새롭게 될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530e 후륜 모델이 먼저 런칭이 된 다음에 4륜 모델이 후반부에 런칭이 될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설명드릴 차량은 뭐냐? 바로 X1의 M35i 모델입니다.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BMW는 크게 어떻게 보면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. 먼저 기본 일반 모델, 그 다음에 M 퍼포먼스 모델, 그 다음에 M 하이 퍼포먼스 모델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. 지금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X1 M35i M 퍼포먼스 모델입니다. 자, 그러면 저와 같이 기본 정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은 잘 아시는 것과 같이 BMW twin power 터보 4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됩니다. 무려 317마력을 내뿜고 있고요. 최대 토크는 40.7, 제로백은 5.4초라는 엄청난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연비는 복합연비 12.2km입니다. 디자인을 안 살펴볼 수 없겠죠? 익스테리어 하이라이트 보시면은 M 전용 사이드미러가 적용이 됐고 세로형 두 줄의 M kidney 그릴이 적용이 되었습니다. 또한 M 전용 전면 스포일러가 적용이 돼서 더욱더 스포티한 모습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뒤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M 전용 루프 스포일러, 그 다음에 19인치 더블 스포크 871M 휠이 적용이 되었고요. 마지막으로 M 전용 쿼드 배기가 적용이 되었습니다. 인테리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욱 커진 실내 공간과 floating armrest로 공간감 있는 인테리어 만나보실 수 있고요. 베간자 스포츠 시트와 함께 540리터부터 이제 뒷좌석을 모두 다 폴딩을 하게 되면 1600리터의 어마어마한 적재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또 한 가지 안내드릴 사항이 있습니다. X1부터 시작되는 언론에 이제 나왔다시피 티맵 기반의 내비게이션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. 안드로이드 기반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스마트폰 같은 즉각적이고 간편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인포테인먼트 요소가 강화가 돼서 에어 콘솔이라든지 비디오 이런 다양한 서비스를 경험해 보실 수 있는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주요 옵션 사항은 보시는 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색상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, 블랙 사파이어, 스페이스 실버, 그 다음에 Cape York Green 이렇게 네 가지 외장 색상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실내 색상 같은 경우에는 베간자 오이스터와 베간자 모카 이렇게 두 가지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.
자, 작년에 런칭이 된 X1 모델의 M 퍼포먼스 모델 이렇게 만나봤는데요. 더욱 자세한 사항은 저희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으로 연락 주시면 바로 친절하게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고급 정보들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영상 콘텐츠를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의 신두온 매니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